UserForm을 사용해 보도록 하자고. UserForm이 이거보다 훨씬 좋지. 이거보다 좋아. 근데 UserForm 사용하려면 좀 번거롭고 하니까 이렇게 워크시트에다 인터페이스 만들어 가지고 쓰는데, UserForm 쓸 줄 알면 UserForm 쓰는 게 좋지. 이거 UserForm을 하자고. 여기에서 삽입에서 어, 사용자 정의폼, 어, 사용자 정의폼을 삽입하고 이렇게 하나 들어오잖아. 어, 이렇게 들어오면은 들어오면은 여기 뭐 삽입에서 뭐 여기서 이거 어디 갔냐? 하도 오랜만에 써보니까 헷갈리네. 도구 상자가 어디 있지? 도구 여기 있다. 도구 상자. 여기 도구 상자 이거 가지고 만들어 놓으면 되거든. 이게 엠에스의 그 브이비, 브이비 닷넷에서 제공하는 그 폼하고는 좀 그거하고는 좀 지능이 좀 떨어지지만 그런 대로 쓸만한 거야. 그런 대로 쓸만한 거니까 재밌게 사용을 해보자고. 요거는 뭐 디에이오나하고 이 데이터베이스하고 연결을 안 하고 워크시트하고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해도 좋은 거니까. 요거는 데이터베이스라는, 데이터베이스는 여기서 사용하는 건 저기 억세스 파일 열고 그거 거기에서 디에이오 가지고 recordset 만드는 거지 뭐 더 이상 뭐 복잡한 게 없잖아. 그러니까 엑셀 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Database 하면은 뭔가 거창하게 생각을 하더라고. 하나도 거창할 게 없는데 창고만 연결하지, 데이터가 들어있는 창고하고만 연결하고 있는 거야. 뭐 그게 복잡할 게 뭐 있지? 근데 좀 데이터베이스가 아직 그 낯선 사람들은 뭔가 되게 거창한 건지 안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에서 이 UserForm에다가 이거 뭐 이렇게 그려서 넣잖아. 이렇게 이렇게 뭐 이걸 가지고 어디 갔어? 버튼이 여기 있다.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 넣잖아. 그려놓고 하고 뭐 이거 따져서 그리는 거보다는 이걸 프로그램적으로 만드는 게 편리하고 빨라. 속도가 빨라. 코딩을 좀 잘 어느 정도 숙달, 숙달이 되면 이거 이렇게 하면은 눈 빠져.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 놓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려보고 뭐 이거보다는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그냥 프로그래밍적으로 하자고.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만들 게 요거, 지금 여기 디테일은 어 다음에 만들고 요, 요 부분만 한번 만들어 보자고. 요 부분. 그러면 여기 거래 아이디라는 거 있어야 되고 텍스트가 요거, 요걸 이게 잠깐 보자고.
지금 필요한 게 지금 라, 라벨이 필요해. 라벨. 요거는 제, 뭐, 뭐 제목을 쓰는 거지. 그러니까 라벨이 필요하고 그 라벨하고 더불어서 텍스트 상자가 필요하단 말이야. 텍스트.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뭐 거래 아이디는 요 라벨에다 쓰고 그 데, Recordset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건 여기다가 아이디 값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카피해서. 그런데 이거 그러고 그리고 이제 콤보 상자도 있어야 되겠다. 콤보 상자. 콤보 상자는 요거 이렇게 콤보 상자. 그 다음에 이것도 라벨이 하나 있어야 되겠지. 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된다 말이지. 그리고 이제 여기 스크롤을 시켜야 된단 말이야. 데이터 레코드가 몇 개가 될지 이제 모르니까 요거를 요 버튼 다는 것보다는 Scrollbar가 있어. Scrollbar. 요 스크롤 막대. 요 스크롤 막대를 이렇게 달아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동하게. 요, 요 내용이지. 요걸 만들어 놓는 거야. 요걸 프로그래밍적으로 만들어 놓자고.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그래서 우선 이거 폼을 로드, 로딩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로딩을 시키냐면은 여기 가서 이게 지금 보면 여기서 보면 속성창에서 보면은 지금 UserForm이란 말이야. 이름, 이름을 UserForm 그대로 놔두고 여기다가 모듈 시트를 하나 삽입을 하자고. 삽입 모듈 시트. 그래가지고 sub load form이라고 그러자고. dim o form user form 원 그래가지고 set o form은 new new로 생성을 시켜야 돼. UserForm 원 해가지고 o form show 이렇게 하면은 요것이 뜨는 거야. 요거 실행시켜 볼게. 이렇게 뜨지? 지금 아무것도 안 만들어지지 않지? 여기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아. 여기다 이제 만들어 놓자고. 이렇게 됐어. 어. 그럼 이제 요, 요 폼에다가 이제 코딩을 하는 거야. 폼이 갖고 있는 클래스 모듈. 왜 워크시트에도 전부 클래스 모듈이 달려있듯이 폼에도 클래스 모듈이 달려있단 말이지. 여기다가 이제 코드 보기를 들어가서 이거 좀 줄여놓고, 여기에서 보면 user form에, user form에 보면 여기에 이벤트가 있어. Initialize, initialize라고 했지. 이게 초기화라는 의미지. 내가 폼을 초기화시킨다. 로딩을 시키는 순간 뭐가 내가 뭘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뭐 준비를 해가지고 올리는 거야. Initialize. 여기다가 이제 뭔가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겠지. UserForm click event 이건 필요 없고, 이 user initialize에다 해야 된다면 초기화 시키는 거지. 이게 초기화 작업에다가 여기다 이제 초기화 작업이 그야말로 여기다 내가 Control을 막 만들어 놓고 뭐 하고 아주 뭔가 준비를 쫙 해가지고 로딩을 탁 시키는 거지. 로딩 시킬 때 이게 실행이 되는 거야. 이벤트가 발생하는 거지. 아이디가 있고 거래 날짜가 있고 직원이 있고 고객이 있고 지역이 있다. 요거지? 요거야, 요거. 근데 이제 지역하고 고객하고 직원은 콤보 상자를 사용을 해야 되겠지. 콤보 상자. 요거 거래 날짜는 TextBox를 사용하고. 근데 모든 건 그 대신 또 라벨이 하나씩 붙어야 돼. 그러니까 요 Control이 뭘, 뭘 의미하는지 앞에 제목이 붙어줘야지. Dim Label, Label 아이디 as 여기서 ms ms forms라는 게 있어. 여기 forms 여기 점 찍으면 여기 이제 Control들이 쫙 나타나지. 여기에서 라벨이 있단 말이지. 라벨. 그래서 요거 그대로 카피하자고. 카피해서 모두 다섯 개가 필요하지. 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서 요거는 아이디가 아니고 두 번째는 어, date, date, 직원, employee, AMP, area. 그 다음에는 customer, 고객. 그 다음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 콤보 상자, dim, cbo, employee, as ms forms에 딱 찍으면 Control이 딱 나타나는데 여기 보면 combo box가 있지. Combo box. 이렇게. 이것도 카피하자고. 붙여놓고 붙여놓고 요거는 하나는 요거는 요거는 area 지역. 요거는 세 번째는 고객 customer. 됐어. 이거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Control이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Scrollbar가 있단 말이야. ScrollBar. Scrollbar는 우리가 이제 이벤트를 사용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벤트. 그래서 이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전역 변수에다가 전역 변수에다가 dim with event라는 게 처음 볼 걸 아마 이벤트 이벤트를 발생시켜라 하는 의미야. 그래서 o ScrollBar as ms forms의 ScrollBar 여기 ScrollBar 요거 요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 with event라고 하게 되면 뭐가 나타나냐면은 여기에 이벤트가 나타나. 여기 아, 여기 Control이 나타나네. 그럼 이거 선택하면 이 ScrollBar가 갖고 있는 이벤트 procedure를 볼 수가 있지. 그래서 아주 편리한 거야. 요걸 요걸 만약에 죽여버리면, 죽였다. 죽여버리면은 사라지고 없어. 없지? 없지. 아, 여기에 등록이 되기 위해서 with event라는 것을 사용하는구나. 오케이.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UserForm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전역 변수에다가 뭘 또 해야 되냐면은 이걸 카피하자고. 이걸 카피해서 여기 지난 동영상에서 썼던 거 요거 요거 Recordset하고 record count하고 DAO Database 요거 카피 카피해서 요 폼에 이거 붙여넣어줘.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 Control을 그리려면은 이제 위치하고 사이즈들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것을 상수로 정해, 정해두면은 나중에 어, 요 사이즈가 틀리대. 그러면 그 요 상수만 고쳐주면 돼. const h as integer. 요거는 십육으로 해주고. 그러니까 Control의 높이, TextBox 같은 거 높이, 요걸 그대로 카피하자. 이것도 카피해서 또 쓰는 거죠. 여기다가 이번에는 small, small width, small width. 그러니까 어, 라벨은 폭이 좁아야 되고 TextBox는 폭이 좀 넓어야 되니까 어, 라벨 같은 경우는 small width로 해주기 위해서 이건 사십. 이건 좁은 폭이야, 좁은 폭. 그 다음에 또 붙여놓고, 근데 long width, long width, long width. 요거는 넓은 폭. 요건 육십으로 해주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하면서 어, 이거 좀 틀릿한데 그럼 요거만 고치면 되지. Small gap, 작은 갭. 그러니까 어, Control과 Control 사이에, 그러니까 라벨하고 TextBox하고 사이, 요거는 small gap, 갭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삼으로 주고, 이거는 간격이지, 간격. 짧은 간격.
그 다음에 또 large gap, large gap as integer로 해서 요거는 어, 육으로 하자. 육, 육, 육. 요거는 넓은 갭. 그 다음에 그러니까 Control, 그러니까 Control 그룹과 Control 그룹 사이. 그러니까 요거는 between, between gap이라고 그냥 하자고. 요거는 십으로 해주고. 그룹 간격. 이렇게. 이게 Control 만드는 공장을 하나 만들자고. Control 하나, 여기 Control 이제 만드는 공장을 별도 여기다 일일이 쫙 여기다 코딩을 하려면 복잡해지니까 반복되는 거니까 어, function을 하나, 하나 만들어 가지고서 어, 컨트롤을 종합적으로 생산하는 공장을 만들면 되지. Function get control I left as integer, 그 다음에 I top as integer. 그러니까 컨트롤의 위치 x 값은 얼마, y 값은 얼마, 이거 이거지. 그 다음에 폭은 얼마, I width as as integer. 그 다음에 I height as integer. 그 다음에 타입. 타입이 이제 Control 타입이 여러 타입이란 말이야. 어떤 거는 TextBox, 어떤 것은 Label, 어떤 것은 combo box. 그지? Type as string, s caption as string. 그래서 돌려주는 것은 return 값은 뭐냐면 ms forms의 Control. 컨트롤은 여기서 뭐냐면 이 Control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 이걸 총괄적으로 컨트롤이라고 해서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컨트롤이지. TextBox도 컨트롤이지만 그것 컨트롤이라는 큰 이름 속에 집어넣을 수가 있지. 그러면 편리하잖아. 가지고 음, dim o control as ms form control on error next select type select case s type, 타입을 어떤 타입을 주느냐에 따라서 음, and select. 그래서 타입이 case TextBox, text box일 때 set o control me의 controls의 me는 바로 UserForm을 얘기하는 거야. Add Form TextBox 점 일, 그 다음에 case Label, Label일 경우에는 요거 그대로 카피해서 붙여넣어주고, 요거를 TextBox가 아니고 요거는 Label, 그 다음에 case combo box 요것도 붙여넣어주고, 요거는 요거를 콤보 상, combo box로 해준다. Combo box, 그 다음에 case ScrollBar, 요거를 ScrollBar 대시 end select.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 대해서 어, 위치를 받아서 여기서 매개 변수로 받는 위치를 여기다 정해주면 되지. With 어, Control Control에 end with 해서 여기에서 left는 I left, top은 I top. 요 매개 변수를 여기다 적용하는 거야. 그 다음에 width는 I width, height는 I height, 폰트, 폰트는 굴림체, 캡션, 캡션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on error 해주면 X 되기 때문에 에러가 나더라도 통과하는 거야. S caption, set, get, control은 함수명이야. 여기다가 o control을 전달한다. 오케이? 이 공장 하나 세운 거야, 이제. 공장 하나 세웠어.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걸 여기서 주문을 하면 되지. 아이디 값하고 데이트, 거래 날짜를 담을 텍스트 상자를 선언을 안 해놨네. Combo box하고 라벨을 했는데 TextBox를 안 해놨네. 우리 바깥에 전역 변수를 하자고. Dim text id as TextBox, 그리고 거래 날짜 text date TextBox.
그러고 그 지금 레코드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표시하는 status label을 안 만들어 놨다. 그것도 만들어야 되겠네. 이것도 전역 변수도 만들자고. Dim label status as label. 아, 여기 L자가 하나 빠졌다. LBL status. Recordset을 열어야지. 하나. Set Database를 우선 열어야지. 디에이오에 디비 엔진에 open database. 그래가지고 DS 워크북에 path에 그 억세스 파일 이름이 sample 유튜브 acc db. 오케이. Recordset을 열어야지. 어, 디비에 open recordset, 테이블 이름이 거래 테이블. 이제 Database는 요거 두 개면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Database 어려울 게 하나도 없이 이렇게 이렇게 끌어다가 어, 데이터의 창고를 딱 연결시켜 놓는 거지 뭐. 컨트롤에 어, 만드는 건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머릿속으로 생각을 좀 해보면서 보면 되지. 이게 지금 이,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만든 거지 지금. 거래 아이디 라벨이 붙고, 그 다음에 거래 아이디 TextBox가 붙고, 그 다음에 거래 일자에 라벨이 붙고, 그 다음에 거래 일자에 텍스트 상자, 그 다음에 직원이 부, 라벨이 붙고, 그 다음에 직원용 combo box가 붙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지역 라벨이 붙고, 지역 콤보 상자가 붙고, 그 다음에 고객 라벨이 붙고, 고객 콤보 상자, 이렇게 이렇게 콤보 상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똑같은 거야. 이렇게 똑같은 거 붙는데 이제 여기 여기 지금 상수를 정해 놓은 게 H는 이 전부 이 컨트롤의 높이, 높이는 전부 일정하게 H를 십육으로 잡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에스더블유는 small width는 바로 이 라벨의 폭, 여기에 라벨이 좀 폭이 좁아도 되고, 그 다음에 이 Control 텍스트 상자나 콤보 상자는 폭이 long width LW, 그러니까 라벨은 short width, 텍스트 상자하고 콤보 상자는 long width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요쪽 여기서 요, 요 간격 있잖아. 이 폼에서 떨어져 있는 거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요거를 small gap이라고 해서 작게. 요게 육 밀리미터, 어, 사, 아, 요거, 아, 요게 small gap이 아니고 long gap이구나. Long gap으로 해서 이쪽이 육 여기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 사이, 그 다음에 Label과 Label과 이 텍스트 상자하고의 간격은 어, 좁, 좁게 해서 삼. 그러니까 이것은 short SW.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쪽 그룹하고 이쪽 그룹하고 좀 이렇게 넓게 좀 떨고 나서 요 간격을 요 간격을 BTG, 비티지가 여기 보면 십이라고 되어 있지? 십. 이렇게 요거 요걸 생각 이렇게 각자가 만들 때 요렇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든가 이렇게 스케치를 하나 해놓고 그러고서 어 상수를 적용해 가면서 그 이 Control에 이 left 값하고 그 다음에 top 값하고 그 다음에 width 폭 값하고 그 다음에 height 요거만 주면 되는 거야. function에서 그걸 받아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준단 말이지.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다가 작성해 놓은 걸 붙여 놓을게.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어, Label date, text date, 그지? Get control. 아까 함수명이 get control 아니야? 그래서 left 값, top 값, width 값, 그 다음에 height 값, Control의 타입, 타입 값, 그 다음에 이제 어, Label 같은 경우에는 캡션을 써주기 위해서 캡션을 전달하고, 그지? 그 다음에 데이트, 그 다음에 이건 Label. 그러니까 하나하나 위치를 그걸 계산해서 앞에 이전에 있는 만들어 놓은 Control하고 상대적으로 얼마를 빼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어, 머릿속으로 생각하거나 스케치해 놓고 보면서 하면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어, area, 지역, 그 다음에 콤보 상자, 지역 콤보 상자, 그 다음에 고객 Label, 그 다음에 고객 콤보 상자, 그 다음에 Label status. Label status도 어, 그러니까 Label status는 좀 특별하지. 밑으로 뚝 떨궈 가지고 어, 밑에 놓고 요거 만들어 놓은 다음에 딴 거하고는 좀 어, 약간 특별하게 사이즈가 틀리니까 어, 요거 좀 조정을 좀 해주고, 만들어 놓으면서 조정을 하면 돼. 한번 해놓고 어, 실행시켜 놓고 보고 안 맞으면 조금 좀 조정하고, 그 다음에 ScrollBar, 이게 중요한 게 이제 Scrollbar지. ScrollBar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Scrollbar에 요거 중요한 거는 Scrollbar는 값을 갖고 있단 말이야. 가장 큰 값, 가장 큰 값은 max 값. Scrollbar의 max 값은 어, Recordset의 record count. 그러니까 레코드 개수만큼이지. 그러니까 어, 계속 클릭을 하게 되면 마지막까지 가는 거지. Max. 그리고 Scrollbar의 최소 값은 일, minimum 값은 일로 주고, 그리고 I current는 지금 현재, 현재 위치는 일 첫 번째지. 해가지고 Label status에다가 써주기를 I current 그리고 of ScrollBar의 max 값. 오케이? 그리고 me 캡션은 지금 폼이 로딩 되면서 폼의 캡션을 db example이라고 어, 써주자고. 여기 요거 ScrollBar 있잖아. ScrollBar를 ScrollBar를 값이 바뀔 때 ScrollBar가 값이 바뀐단 말이야. 그거 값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뭔가 change 이벤트가 발생하는 데 따라 어, 레코드를 이동시켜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ScrollBar의 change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을 해줘야 되겠네. 그럼 여기서 ScrollBar 있잖아요. 여기 요걸 선택을 하고 그러면 change 어, 이벤트가 디폴트 이벤트로 딱 나타나지. 여기다 작성을 해주면 되는 거야. onError 해주면 next 해주고 iCurrent는 o ScrollBar, ScrollBar의 값이란 말이야. value. 그러니까 ScrollBar를 클릭할 때마다 값이 바뀌거든. 그래서 iCurrent에다 주고 그리고 o recordset을 레코드 Recordset을 이동을 시킨단 말이야. 어, move next, move next가 아니고 여기에서는 이건 move next가 아니고 ScrollBar는 어, 클릭하는 데 따라서 어떤 땐 백이 되기도 하고 이백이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어, move next 여기 여기서 보면 recordset에 move를 딱 치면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 move first, move last, move next, move previous. 이렇게 버튼을 하나하나 클릭하면 다음, 다음, 다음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전, 이전, 이전으로 가고 그렇지 않으면 맨 마지막으로 가고 그렇지 않으면 맨 앞으로 갔었는데 그걸 썼었단 말이야, 그동안. 근데 여기 move라는 게 있잖아. 아무것도 없어. 그냥 move. 근데 이 move는 뭐냐면 여기다가 iCurrent 값을 넣어주면은 매개 변수로 그럼 iCurrent 위치로 이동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iCurrent 값이 일인데도 불구하고 백을 그 ScrollBar의 중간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백도 되고 이백도 되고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값이 iCurrent 값이 일에서 이, 삼, 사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가지 않고 십, 백 뭐 이렇게도 나갈 수 있으니까 move iCurrent 하면 바로 이 위치로 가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은 어, 이상해져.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는데 해법은 오알에스티의 move method를 쓰기 전에 항상 move first를 해주고 해야 이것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 그러니까 첫, 첫 번째로 이동을 한 다음에 iCurrent 어, 쪽으로 찾아야지 몇 번째, 한 열 번째 가 있는데 iCurrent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상한 엉뚱한 위치에 간단 말이야. 그래서 move first를 항상, 항상 해줘야 된다. 얘기야. 텍스트 아이디는, 아이디는 텍스트 값을 recordset의 첫 번째 필드가 영이지. 요거의 value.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text date, 이 텍스트는 recordset의 두 번째 value. 그래서 Label status 캡션은 i current 그리고 of o ScrollBar x 값을 준다. 오케이. 이제 된 것 같은데 여기 버튼에다 달아놨으니까 이걸 실행시켜 보자고. 어, 됐네. 됐어. 됐어. 야, 백이십오잖아. 여기 날짜 있고 지금 one of 어, 천육이네. 그러면 요거 next 이 번. 그럼 이동했지. 계속 이동한단 말이야. 그지? 계속 이동하지. 계속 이동하지. 그리고 여기서 중간에서 이 요거를 이만큼 이동을 시키죠. 이렇게 이동시키면은 이게 오백삼이 되잖아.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게 바로 이거야. 이게 오백삼도 됐다가 요게 요거 하나, 요걸 클릭하면 하나씩 이동을 하는데 이걸 이동시키면은 어, 마음대로 이동을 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콤보 상자는 아직 채우지 않았어. 콤보 상자 안 했고, 그 다음에 이거 Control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폼의 사이즈도 요거에 맞춰서 조정을 하면 되지. 오케이? 어, 다음 동영상에서 또 하자고.